미국 의회가 중국산 파이브지 장비를 사용하는 국가에 미군과 군사장비 배치를 재검토하는 법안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중국산 파이브지 장비로는 화웨이 제품이 있고 국내에서는 엘지유플러스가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법이 통과될 시 우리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 윤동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미국 의회가 조만간 처리 예정인 국방수권법 개정안에 중국 업체의 파이브지 기술 사용 국가에 미군과 주요 군사장비 배치를 재고할 수 있다는 조항을 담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개정안엔 중국 아이티 기업 화웨이와 제트티이 등이 명시됐습니다. 중국산 네트워크 장비에 해킹용 프로그램 backdoor가 심어져 있다는 의혹은 전부터 제기돼 왔지만 미군 배치까지 재고 대상으로 삼은 건 처음입니다.
If Huawei technology is found in the um, is is adopted by our partners and allies, we're gonna have to assess each on a case-by-case basis.
현재 국내 삼 대 통신사인 엘지 유플러스의 전국 파이브지 기지국 중 일부에 화웨이 네트워크 장비가 사용되고 있습니다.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지난 칠월 한국의 에스케이티와 케이티를 콕 집어 화웨이 장비를 쓰지 않아 깨끗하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미 장병들이 화웨이 장비가 깔린 네트워크를 사용해 민간인과 교류할 때 정보 유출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.
미군들이 이제 꼭 그, 그 작전 지역만 있는 게 아니고 출장도 올 수 있고 군 내통만 쓰는 게 아니라 아. 예, 페이스북 같은 것도 쓰고.
다만 새 조항이 담긴 국방수권법이 통과되더라도 바로 주한미군 철수로 이어지진 않을 것으로 전망하면서도 영국처럼 유예기간을 두고 장비를 교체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티비조선 윤동빈입니다.